Everybody get your fucking hands up.
네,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도끼다이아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오늘은 정말 또 저번과는 좀 다른 이제 컨텐츠인데요. 네, 이번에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바로바로, 네, 제목을 보고 다들 아시겠지만, 네, 도끼다이아TV 어플 영 점 삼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네, 혹시 도끼다이아TV 어플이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도끼다이아TV 어, 어플이 나온 지가 진짜 꽤 됐거든요. 이번이 진짜 오랜만에 하는 업데이트예요. 네, 옛날에 영상을 찾아보시면은 뭐 도끼다이아TV 어플 업데이트 관련 그런 내용이 있을 텐데, 네, 그럴 겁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네, 뭐 지금 뭐 최근에 구독을 하신 분들이나 최근에 이제 유튜브를 보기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아마 잘 모르시겠지만 이 앱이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많이 업데이트가 됐고요. 네, 우선 이, 이 앱을 다운을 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 네, 제가 영상 설명란이가, 아, 뭐래, 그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제 달아 놓을 거니까 우선은 그 첫 번째로 그 링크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다운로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라고 뜨죠? 네, 그럼 이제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떠요. 네, 이게 말 그대로 이제 설치가 차단이 되었는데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제 여기 말 그대로 적혀 있어요. 보안을 위해 알 수 없는 출처에서 구매한 앱은 휴대전, 휴대전화에 설치되지 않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원래는 이게 다른 데에서 그냥 앱을 아무거나 설치를 하면은 약간 바이러스 같은 게 있거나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설치를 차단해 놓은 거지만 제 앱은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설치를 해제해야 되는데 뭐 예전에 이미 해제를 해 놓으신 분들은 이렇게 안 뜨시고 바로 설치 버튼이 뜨시겠지만, 네, 설치 버튼이 뜨시겠지만, 네, 이렇게 뜨신다면은, 이렇게 설치가 차단됐다고 뜨면은, 여기 설정 버튼을 누르시, 누르시고, 여기 이렇게 보안 설정으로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잘 찾아보시면, 출처를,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버튼이 있는데, 얘를 눌러주세요. 네, 그럼 여기에 보시면은, 뭐, 이제 여기에서 이번, 이번에만 설치를 허용합니다. 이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얘를 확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네, 됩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되고 있는데, 네, 지금 되고 있죠. 네, 근데 설치를 할 때 이제 설치를 하기 전에 다운로드를 하면은 각 또 이게 휴대폰에 따라서 다른데 다운로드를 하면은 어, 파일이, 파일을 열 수 없다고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다른 휴대폰에서 한번 깔으려 해봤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네, 제가 그럴 때 이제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뭐 삼성 폰 같은 경우에는 내 파일, 또는 엘지 폰 같은 경우에는 뭐 파일 관리자 이런 데 들어가시면은 뭐 다운로드 기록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또는, 또는 다운로드라는 폴더, 폴더가 있을 겁니다. D O W N L O A D라는 폴더가 있을 건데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네, 도끼다이아TV 뭐 앱, 어플 다운했던 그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거기에 들어가서 그 이제 파일을 누르면 다운 이제 그게 다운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파일을 열 수 없습니다 라고 뜨면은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죠. 네, 이제 이렇게 설치가 다, 다 되면은 앱이 설치되었습니다 라고 뜨면서 이렇게 완료 버튼 또는 열기가 나옵니다. 이 화면을 그냥 닫으시려면 열기를, 아이코, 열기를, 아, 뭐래, 잘못 말했다. 이 화면을, 지금 이 화면을 그냥 닫기만 하시려면 완료를 누르시면 되고, 방금 설치한 이 도끼다이아TV 앱을 열고 싶으면 말 그대로 그냥 열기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누르겠습니다. 처음에 열기를 누르면은 팝업 창이 뜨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팝업 창이 뜹니다. 이거 홍보지인데 이거 제작하느라 한 이십 분 그 정도 네, 했습니다. 그렇고요. 어, 여기 뭐 위쪽에 있는 닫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닫힙니다. 네, 이게 이제 메인 화면인데 좀 뭐 초라하긴 한데 <laughs> 뭐 다른 거를 추가할 수 있으면 추가해 보겠습니다. 우선 뭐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네, 아래쪽에서 왼쪽에 있는 이 무슨 화살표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여기 공유하기, 공유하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앱을 뭐 다른 사람한테 공유할 수도 있고 그렇고요. 어, 그리고 또 위쪽에서 왼쪽에 보면, 보면은 무슨 메뉴가 있죠? 이 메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뭐, 여기 자료실 있고 도끼다이아 관련 사이트, 그리고 현재 이제 뭐 로그인, 회원가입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운데, 위쪽에서 가운데를 보시면은 뭐가 도끼다이아 티비하고 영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 이 앱에서 왔던 알림을 보는 건데, 이걸 눌러보시면은 아직은 제가 이제 알림이 온 게 없으니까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또 다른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에도 회원가입, 로그인, 설정 버튼이 있고 그 밑에는 소통, 소통하기 버튼이 있는데 그 밑에는 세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자유 게시판, 출석 체크, 설문조사. 네, 출석 체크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뭐 자유 게시판 여기에서 여러 가지 소통도 할 수 있고, 설문조사에는 네, 이런 것도 있고, 여기에는 뭐 공지사항도 여기로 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어, 그 밑에 고객센터에 공지사항 있고 문의하기도 있는데, 문의하기 이런, 이런 거는 다 로그인을 하셔야 사용할 수가 있고요. 회원 채팅 이것도 당연히 로그인 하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소통하기와 고객센터는 고객센터에 있는 이, 이 세 가지 기능이 아니라 고객센터에서 공지사항은 빼고 네, 자유 게시판, 출석 체크, 설문조사, 그리고 문의하기, 회원 채팅은 로그인을 하셔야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자료 게시판에 있는 자료 게시판과 갤러리도 이렇게 로그인을 하셔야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뭐 도끼다이아 관련 사이트, 바로 여기 사이트 누르시면은 바로 사이트로 이동이 되고요. 네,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로딩이 느리네요, 좀. 네, 이렇게 있고요. 또 뭐 유튜브 누르시면은 유튜브로 이동이 되는데 앱으로 열리지는 않더라고요. 뭐 휴대폰에서 따라 아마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어, 왜 이리 로딩이 안 될까요? 어쨌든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나 뭐 도끼다이아 사이트로도 바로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된다, 된다. 오호, 그렇고요. 네, 이렇게 간단하지만 여러가지 <laughs> 기능을 가진, 그게 뭔 말이지? 간단하지만 여러가지 기능을 가지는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어쨌든, 어이쿠, 배터리 부족. 어쨌든 이렇게 도끼다이아TV 어플이 영 점 삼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예전에 옛날 옛적에 옛날 옛적에 이제 도끼다이아 티비가 영 점 일 버전 있었고 영 점 이 버전 있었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옛날이라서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그랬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이번에 이렇게 새롭게 정말 오랜만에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됐는데, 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이 도끼다이아티비 버전은 영 점 삼 버전입니다. 영상 설명란 그리고 또는 댓글에 이제 이 앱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 한 번씩 한번 다운도 해보시고 뭐 로그인도 해보시고, 네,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